왜 저렇게 나와?
그래, 술 좀 그만 마셔.
그러니까 오늘은 좀 먹어도 되고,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이니까. 아니, 또 오라 그래.
내 사인도 안 해줄 거야. 또 이웃에서 이렇게 또 잘
또 언니
더
또
빨리 오라 그래.
좋지.
케어해주고, 어?
나와! 응, 먹어.
아니, 나 그러면 나 먹고.
더 좋지, 살면.
저 자꾸 오라 그래.
어! 잠깐만 들어가 봐. 말릴게. 응? 근데 내가 김치로만 해주고 싶어. 아니, 얼굴 보기 싫다.
얼굴 피하니까.
아, 그래, 못 보여줬어. 보통 이제 엄마가 이제 특히 아이들 엄마, 어? 야! 아, 똑바로 서봐. 난 잠깐, 난 진짜 내가 하는 걸로 해. 아우, 너무 좋아요. 아, 계속 먹어야죠. 아, 취하지 않았어요. 그냥 좋아요. 두세 시 되면은 그때부터 다시 스트레스가 막 이렇게 올라오면서 또 저녁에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이게 생각나서 안 돼, 안 돼. 아, 스스로 되게 싸움을 해요. 그 악마는 저한테 얘기를 해요. 먹어, 지혜야. 먹어, 지혜야. 먹어, 지혜야. 너는 먹어야지.
<laughs> 내가 저랬다고?
너 힘들었으니까 먹어. 이렇게 하는데 천사는 얘기를 해요. 아니야. 약속했잖아.
<laughs> 내가 저랬.
먹지 마. 응.
이야.
아, 정말 싫다.
어? 지혜야. 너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어? 이지혜. 아, 진짜. 안 돼. 정신 차려. 애기 한 명도 아니고 애기 5명이야. 너가 이렇게 하면 너는 진짜 안 돼. 너는 정말 그런 인간 쓰레기 안 돼. 정신 차려 이제. 어? 아, 취하네요. 맥주 술이네요. 물이 아니고 술이었어요. 술이. 근데 화면으로 보니까 되게 좋지 않네요. 그리고 방금 딸이 저한테 엄마 그만 마셔 하는데 아, 이게 막상 3인칭의 시점에서 보니까 너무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나는 뭐지?
네. 네. 네.
아니 그게 아니라 불멍하니까 눈물 나고. 아, 그게 아니라 좀 어렸을 때부터 약간 좀 편하게 살지 못했던 것 같아서 그래서 약간 술 먹으면 더 기분 좋아지는 게 있더라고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더 많이 의존했던 것 같아요. 행복한 적이 진짜 있었나 할 만큼 말도 안 되게 힘들게 살았는데 부모님 엄마가 않았는데 어릴 때만 그런 게 아니라 계속 이어졌어요. 저희 아버지가 술을 너무 좋아해서 항상 엄마는 항상 우는 모습 너무 많이 봤고 그래서 그냥 늘 성격 자체는 항상 늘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저는. 제일 끊고 싶은 이유는 친정 아빠가 술을 되게 좋아하셨는데 친정 아빠가 이제 또 간암으로 일찍 돌아가셨어요. 근데 이게 완전 100% 알코올성 간암이라고 하셨거든요. 근데
아빠가 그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간암으로 돌아가셨거든. 근데 그 생각이 확 나는 거야. 어머, 얘 DNA가 숨어 있어가지고 또 이래가지고 그 유전인데 나중에 또 애들도 키우기 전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몸이 망가지고 아프면 어떨까 해서 내가 걱정도 많이 했거든요. 그렇게 많이 먹지 말고 하라 했더니 엄마 알았어. 내가 이거 조절할 만큼 먹어. 그래서 나 그러지 말았는데 저렇게까지 또 많이.
자, 짠! 자, 아 그래 못 보여줬어. 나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이 너무 강했는데 지금은 어느 순간 제가 술을 먹다가 너무 무섭더라고요. 아, 내가 정말 싫어하는 모습을 나 똑같이 밟아가고 있고 결국엔 나도 이렇게 살고 있네. 그 모습이 저인 거예요. 아니, 솔직히 저는 이 프로그램도 우리 애기들이 나를 닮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내가 변해야 될 것 같아서 나왔는데 모든 부모들은 다 같을 거예요. 솔직히 애들은 생각만 해도 그냥 눈물이 되게 나는 존재여갖고. 아, 아, 저.
엄마, 엄마.
왜? 얘네들도 저처럼 클 것 같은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, 그게. 작년에 마술 공연을 갔어요. 자, 이거는 뭘까요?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힌트를 줄게요. 부모님이 제일 좋아하는 건데 저희 딸이 엄청 큰 소리로 맥주야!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
다 먹었어?
아니, 큰일 났다. 음료 가져갈라 그래.
맥주.
빨리. 안 돼! 아! 또 최근에도 아이들 부모님 공개 참여 수업 이런 걸 했는데 발표를 하는 시간이었는데 엄마 아빠한테 뭘 제일 선물해주고 싶나 이걸 했는데 아빠는 돈, 엄마는 맥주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거를 약간 웃은 거예요. 약간 내 아이가 내 나이 딱 제가 됐을 때 이렇게 나처럼 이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자책하고 하는 그런 아이들을 보면은 그게 너무 끔찍하고 제일 무섭더라고요. 그게.
너희들한테 엄마가 너무 미안하고 <laughs> 근데 엄마 되게 그렇게 잘나지도 않았는데 맨날 엄마 최고라고 하고 엄마가 <laughs> 진짜 너희들한테 앞으로 그런 모습 보이지 않는 엄마 되도록 할게. 사랑해.
언니, 울지 마.
니 또 술 먹고 있나? 신하면 어쩌라 그러는데 니 진짜로. 잘한다 그래. 어? 언제 정신 차릴래? 그만 말아 술 이제.
더 먹을 거거든?
까불지 말고 빨리 그만 먹고 자.
싫어.
싫기는. 엄마 니 때문에 막 죽겠다. 술 자꾸 못 사서. 어? 그거만 끄떡끄떡 하지 말고 제발. 알았나? 나도 막 어떤 데는 막 저 생각하면 눈물밖에 안 나요. 그래가 어떤 데는 막 내가 참 울면서 어떤 데 울면서 이런 새끼 내가 언제까지 엄마 눈에 눈물 나고 하게 하면서 그러면서 막 내가 울거든요.
이 밤 어디쯤에 아스라이 그리움이 떠오르며 맘속 고이 간직했던 추억들에 하나씩 더 새겨둘게요.
세상에서 다 운다.
I pray for you. 긴 어둠 속에도 그날들에 가득 피어나길.
참 힘겨웠던 지난 날들, 아쉬웠던 날들, 깊은 어둠 내 마음속 밝게 비춘 단 하나의 꿈, 언젠가 마주하게 될 어떤 날에도 햇살 가득 담은 저
그러면 지가 그래. 엄마 내 앉아 술 안 먹게 안 할게 그러면서도 또 뭐 며칠 있으면 또 술 먹고 막 이래. 그래 그냥 미치겠다 저것 때문에.
엄마는 절에 가서 항상 기도하시고.
별처럼 더 빛나주길.
아빠, 엄마 엄청 많이 우셨어요. 그러니까 아빠는 뒤에서 원래 많이 우시고 엄마는 이제 잘 때 엄청 우시더라고요. 그 소리가 들리는데 또 막상 또 들어가기는 또 그렇고.
합숙하고 하면서 정신 차려가지고 잘하고 나온나이?
엄마, 아빠도 술 많이 먹는데, 응? 지집애인 딸까지 술 먹고 다치고 기억 못하고 입원해놓고서도 정신 못 차리고 엄마 마음이 진짜 마음이 아니었을 거야? 앞으로 안 그렇게 엄마 나 제 여기 와서 엄청 밝아졌고 밥도 잘 먹고 잠도 되게 잘 자. 엄마 아마 나 끝나고 가서 보면 깜짝 놀랄걸? 앞으로 더 잘할 테니까 믿어줘. 사랑해.
네, 여보세요?
예.
술 드신 건 아니죠?
아, 말도 안 되죠. 아, 제 의지를, 그 사나이 의지를 의심하지 마세요.
그러면 잠시 밖으로 나와주실 수 있어요?
네. 그래서?
네?
지금 앞에 계세요?
네.
네?
뭐야?
아, 지금 술 마시고 혹시나 그렇게 말해놓고 저 지금 입에서 술 냄새가 좀 정 이만큼 떨어질 것 같죠?
진짜. 근데 안 나네요.
안 나죠. 안 마셨으니까. 저희 아직 술 마실 시간이 됐구나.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.
진짜 안 드셨어요?
응.
내일은?
안 먹어야죠.
그래요?
미리 저보다 먼저 탈락하신 참가자분들이 한번 조만간 <laughs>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라고 하시길래 술은 안 마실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주 어쩌면 오늘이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날이라 생각을 합니다.
전 진짜 그래도 바로 옆에 술 있으니까 한 잔이라도 하실 줄 알았어요.
그래서 계속 물어보셨구나. <laughs> 만약에 오늘 새벽 2시에 찾아와도 안 마실 거예요. 안 마시고 있을 예정이에요.
믿어도 돼요?
진짜 언제든지 찾아오세요.
언제든지. 진짜 금주하시길 바래요.
살짝 그래도 좀 믿음이 생기셨죠?
너무 멋져 보이는데요?
3시간 뒤에 또 오시는 거 아니죠?
네.
잘 거예요.
가세요.